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이민아입니다. 오늘은 가을 체험을 제대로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차려입고 왔습니다. 어떤 체험하러 가요, 감독님? 오! 이게 뭐예요? 나 일하러 가는 거예요?
푹푹 찌던 여름도 지나가고 시원한 바람 부는 가을. 하늘은 높아지고 말이 살찌는 천고마비의 계절. 열심히 농사지은 곡식들을 거두는 계절이기도 한데요.
좋아요, 올해는 작황이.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수확량이 많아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열심히 정성스럽게 농사지은 괴산 유기농 쌀 수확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이곳은 충북 괴산.
오, 진짜 벌써 무르익었네요, 벼들이.
별 시간 없어요. 빨리 오세요, 일로.
아, 네, 저 뭐부터 해야 돼요?
아, 벼 갓돌이를 해야 돼요, 벼비기.
아니, 제가 벼를 베야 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느새 계절은 가을. 봄에 심은 모가 여름 내내 무럭무럭 자라 어느새 수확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저 나도 처음 들어보는데 벼 어떻게 베는 거예요?
아, 벼를요, 이렇게 두 포기를 잡고 앞에서 당기시면은 이렇게 벼집니다.
네. 네. 아, 땡기기만 하면 되나요?
예.
능숙한 조교의 시범? 아니, 오랜 세월 벼농사를 지은 농부의 능숙한 벼베기입니다. 초보 농사꾼 이민아 리포터의 벼베기 실력은 어떨까요?
아니, 낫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다 쥐어 뜯는데?
예.
이렇게 하고, 어?
오케이. 한 번 더. 아니, 동시에 한 번에 나와야 돼.
이렇게. <laughs>
넘어서, 날이 섰어. 어.
가을이 돼 벼를 수확하기까지 여름 내내 농부의 땀과 정성이 가득했을 겁니다.
5월 7일 날 모내기 행사해가지고 우렁이 농법을 해서 오늘 벼비기를 한 겁니다.
허연규 씨 농가는 지난 5월 7일 괴산 지역 첫 모내기를 했는데요. 당시 괴산군수를 비롯해 많은 분들이 참여해 모내기 일을 거들고 풍년 농사를 기원했답니다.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수확량이 많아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한 1000평당 계산하면 한 500kg 정도 증가된 것 같아요.
어느 해보다 풍년 농사라는 올해 기분 좋게 벼베기를 하는데요.
유나 씨 이제 좀 잘 되세요?
어우, 예. 이제 완전 농사꾼 다 됐어요. 예.
우와, 제법 낯질이 능숙해졌네요. 열심히 벤 벼를 차곡차곡 쌓아봅니다.
에! 아니, 한참을 했는데 이거밖에 못했어요. 아니, 이 넓은 데를 언제 다 해요?
그러면 기계를 할게요.
예?
짜잔! 논의를 주행하면서 벼를 수확하고 동시에 탈곡 및 선별 작업을 하는 콤바인 기계! 확실히 빠르고 편리합니다.
엄청 좋죠, 뭐. 수확했는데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힘들죠. 여기 별을 보다 보면은 풀도 우뚝우뚝 서 있고 그 잡초 제거도 해야 돼. 그래서 아주 힘든데 농민들이 너무 좋아하고 소비자들이 좋아해서 할 수 없이 지고 있습니다.
기분 좋게 수확한 벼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와, 사장님, 여기는 굉장히 기계가 많은데요.
예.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방앗간이 정미소예요.
방앗간.
예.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별을 벼 갖고 오면은 건조기에다가 일단은 넣어서 말려, 저속으로 말려가지고 수분을 완전히 없앤 완전히 말린 상태에서 방아를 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말리는 작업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수확한 벼는 18시간 정도 건조시킨 후 도정 작업을 하게 됩니다. 4차에 걸쳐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정미기를 통해 현미와 백미 등으로 생산하게 된답니다.
와, 제가 만들었어요! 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예. 예.
아, 너무 뿌듯해요. 저는요, 밥을 맛있게 먹을 줄만 알았지 이렇게 힘든 과정을 거쳐서 쌀이 나오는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아, 예. 엄청 힘든 작업입니다. 이게 쌀 나오기가.
네, 그러니까요.
예.
엄청 힘든 작업을 통해 생산한 이 쌀! 2019년 대통령상 수상에 빛나는 품질 좋은 유기농 쌀이랍니다.
어우, 밥이 아주 꿀맛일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너무 먹고 싶어요.
새참 드시고 가세요. 새참이었어요.
괴산군 홍보대사기도 한 가수 청희 씨, 새참 들고 왔네요. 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아니죠. 열심히 일한 자 새참을 먹어라. 얼큰한 소고기국에 유기농 쌀로 갓 지은 쌀밥.
와, 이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우선 한번 저희가 이거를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제 먹어볼까요?
네. 네.
네.
좋아요.
이것이 바로 유기농 햅쌀로 지은 밥. 입속에서 녹는다는 표현은 이럴 때 쓰는 게 아닐까요? 밥만 먹어도 맛있는데 호박잎에 쌈장까지 얹어 한 입. 이건 양보 못하는 맛이랍니다.
와, 배가 터질 것 같아요.
회장님 덕분이에요. <laughs> 회장님 덕분에.
네. 아니, 역시 유기농 쌀로 만든 쌀이라 그런지 너무 든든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이제 이 대한민국 분들이 요즘에는 뭐 유기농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 하면 괴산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요.
네.
다시 내년에 세계 유기농 엑스포가 2회째가 괴산에서 다시 열린다고 하잖아요.
아니, 괴산에서 유기농 엑스포가 열린다고요?
내년에 열린다는 유기농 엑스포, 어떤 행사인지 알아보기 위해 괴산군을 찾아갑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내년에 괴산에서 유기농 산업 엑스포가 열린다고 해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네, 말씀 부탁드릴게요.
유기농 산업 엑스포는 유기농이 여는 건강한 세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2015년도에 우리가 처음 개최한 이후에 이제 7년 만에 다시 개최하는 그런 국제 행사가 되겠습니다.
2022 괴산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는 비대면 행사 프로그램 도입, K푸드 홍보, 유기농 치유, 유기농 펫 케어 등 차별화를 도모해 국내 유기농 산업을 견인할 수 있는 국제적 수준의 행사로 만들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럼 유기농 산업 엑스포를 통해서 괴산에 어떤 효과를 기대하고 계신가요?
K 유기농을 확산시키고 국제적으로 유기농 괴산에 대한 이미지를 업그레이드시키고 좀 더 유기농업을 확산시켜 나가고 유기농 산업을 발전시켜 나가는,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는 계기를 만든다. 이것이 이제 바로 이제 기대 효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을비 추적추적 내리는 이곳은 괴산 유기농 엑스포 광장.
여긴 어딘가요?
여기가 내년 2022년도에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가 열리는 곳이에요.
<gasps> 와, 엄청 넓네요.
굉장하죠? 여기서 쭉 이렇게 저희 행사장이 만들어질 거예요. 드실 수 있는 기회, 볼 수 있는 기회, 아이들에게 뭔가 교육을 시켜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가 내년에는 이곳에서 성황리에 잘 개최되길 기원합니다. 유기농이 여는 건강한 세상!
건강한 세상!
수확의 계절 가을입니다. 하늘은 높고 곡식은 여물고 한 해 열심히 지은 쌀농사도 수확하는 시기, 그리고 2022 괴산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유기농업의 메카 청정자연 괴산에서 유기농이 여는 건강한 세상을 만나보세요.